여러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이 기대하고 기다리시던 오늘 어떤 공연이죠? 변검 공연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큰 박수로 함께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공연 재밌게 보셨나요? 네, 좋습니다. 선물을 걸고 퀴즈를 하나 내도록 하겠습니다. 바꾼 가면의 개수는? 자, 어린이들에게만 기회를 주도록 하겠습니다. 60개, 60개, 땡! 있는 남자친구 몇 개? 네? 16개? 땡입니다. 8개? 땡입니다. 자, 15번? 땡입니다. 자, 하나만 안 나왔습니다. 자, 이쪽에 파란 티 입은 친구, 네, 하늘색. 몇 번? 몇 번이요? 14번? 정답입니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자, 이렇게 고개를 까딱거리면 가면이 바뀌는 변검 장난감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간단한 몸풀기 마술을 준비를 했습니다. 요렇게 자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시 봉투에 넣도록 하겠습니다. 자, 봉투에 잘 넣고요. 이번엔 여러분들의 힘이 조금 필요합니다. 수리 수리 마술의 예 하면 여러분, 이 잘린 로프가 1시간 뒤에 붙습니다. 정말이에요. 근데 저희가 1시간 동안 이 로프를 쳐다보고 있을 수는 없습니다. 필요 없으니까 좀 던져놓고요. 오늘의 몸풀기 마술은 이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저는 변검 가면으로 공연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마술사 구본진입니다. 앞에 변검 재밌게 보셨나요? 네, 부산에 간다! 좋습니다. 여러분들 박수와 함성과 함께 매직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몸풀기부터 갑니다. 본격적인 몸풀기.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몸풀기 마술이었고요. 지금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마술 한번 진행해 볼 텐데.
주스는 사라지고요. 다시 하나, 둘, 셋. 잠깐만, 뭐라 조용하세요, 조용하세요. 잡았다고. 알았어. 제가 봉투를 뒤집었을 때 손으로 주스를 잡았다라고 생각하시면 손 들어보세요. 정답입니다. 여러분들 이거 어디서 맞춰야 되나요? 아니죠. 없애는 거죠. 한 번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번 더. 마구잡이로 섞어주세요. 어렵게 섞어주십시오. 와. 아, 말했어요, 했어요. 굉장히 어렵게 섞었네요. 이 정도? 선물로 큐브 대신 봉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조심히 들어가주세요. 감사합니다. 나와주세요. 차렷! 인사! 박수 한번 주세요. 네. 아니, 멀리서 올 때 몰랐는데 가까이서 오니까. <laughs> 아, 니 맞으십니다. 네. 뭐 없애고 싶은 거 없대요. <laughs> 이게 사실, 근데 적을 수는 있는데 굉장히 위험한 마술이에요. 그래서 진짜 사라질 수가 있으니까. 예를 들어, 짠! 아니, 이렇게 높게 들으라고요. 던지라는 게 아니라 들으라고요. 이렇게 빚을 없애는 겁니다. 뒤로 와주시고요. 잘 보시기 바랍니다. 가만히 계시고 비싼 겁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준비한 것이 있습니다. 이거를 가지고 오! 씨! 빚 갚아서 해주신다. 오늘 여벌의 옷을 좀 가지고 오셨나요? 안 가지고 오셨나요? 아니, 그거 말고 여벌의 옷을 가지고 오셨냐고요. 아이들이 많습니다. 여벌의 옷을 가지고 오셨냐고. 둘! 셋! 눈 감으시고 우리 숨겨주신 미장분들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세워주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조심히 들어가주시고 고맙습니다. 아니, 들어가시라고요. <laughs> 고맙습니다. 활짝 웃고 있으면 돼요. 가만히 있으세요. 활짝 웃고 있으세요. 가만히 있어야 돼. 자, 제가 아주 커다란 마법의 지팡이를 가지고 왔습니다. 마법 잘할 수 있죠? 위에 뭐가 있나? 하나, 둘, 셋. 짜자잔. 빨리 사진 찍으세요. 사진 찍어주시고. 제가 한 손에 마법의 기운을 불어넣고 있어요. 한 손 활짝 웃어주세요. 사진 찍고 있으니까. 모자 속에서 동물이 나타나는 마술 많이 보셨죠? 여러분, 모자에서 어떤 동물을 한번 만들어 볼까요? 토끼! 고마워요, 토끼! 알겠어요. 토끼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주문을 하면 토끼가 나타납니다. 아, 진짜라고는 안 했습니다. 가짜입니다. <laughs> 그럼 바로 커다란 사탕을 준비했습니다. 안에는 작은 사탕. 가져가세요. 잘했어요. 우리 수혜자 한수에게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인사 조심히 가세요. 감사합니다. 그리고 다리 사이에다가, 다리 사이에, 다리 이렇게 이렇게 하세요. 이렇게 이렇게 놓으세요. 이렇게 이렇게 봐봐. 이렇게 하는 거야. 이렇게 이럴 수 있어요. 그럼 목에다가 이렇게 할게요. 윤서야 봐봐. 이렇게 하는 거야. 이렇게 하세요. 잘했어요. 이제 그럼 이 신발을 가지고 한번 해볼까요? 신발 잠깐 빌려줄 수 있어요? 오케이, 이 신발 잠깐 빌려줄까요? 네, 이 신발을 가지고 괜찮아요, 괜찮아요. 이 신발을 만졌다가 냄새가 너무 심해가지고 <laughs> 제가 제 신발 잠깐 빌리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잘 보시고요. 작동시킵니다. 잘 보셔야 됩니다. 이가 이 신발을 굉장히 크게 만들어줄 겁니다. 신발 좀 문제가 좀 생긴 것 같은데, 신발 비싼 거야 혹시? 신발이 되게 타버렸어. 어떡하지? 괜찮을까? 승재를 위해서 준비한 파란색 이거 어때요? 싫어요? 알았어요. 그러면 이거 분홍색 이거 어때요? 싫어요? 그러면 짚신 싫어요? 공신 멕시코 문종신 다 싫어요? 알았어요. 다 싫어하는 것 같아요. 사실 승재에게 준비한 하나의 선물이 더 준비가 되어 있어요. 네, 꺼내주세요. 치워주시고 울산 중구, 우리 중구가 올해 관광도시로 선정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자리에 계신 분들 중에서 울산 중구 홍보대사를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잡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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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으세요! <laughs> 누가 잡으세요? 둘 중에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이름이 뭐라고요?
조가은이요.
조가은 친구. 아, 좋아요. 우리 친구에게 아저씨가 오늘 홍보대사를 임명해 줄 겁니다. 그래서 1년 동안 굉장히 열심히 우리 울산 중구에서 홍보를 해줘야 되는데, 우리 친구 어디 사세요?
양산이요.
양산? 괜찮습니다. 이 울산, 이 중구를 열심히 홍보해 줄 수 있어요?
네.
잘할 수 있다고 약속할 수 있어요?
네.
좋아요. 그러면 아저씨가 약속해 줬기 때문에 아저씨가 가은이에게 선물을 줄 겁니다. 하지만 이 선물은 오늘 드리는 게 아닙니다. 우리 친구 생일 때 줄 거예요. 우리 친구 생일이 언제예요?
11월 10일이요.
11월 10일. 곧 다가오네요. 하지만 이 선물은 활동 기간이 있기 때문에 내년 1월 10일 날 드릴 겁니다. 잘 보시면 공연 시작 전부터 이곳에 상자가 하나 놓여져 있었습니다. 상자 안에 가은이에게 줄 선물이 담겨져 있습니다. 이 상자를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통 안에 종이가 들어있고요. 이 선물이 바로 가은이에게 줄 아저씨의 선물입니다. 표창장! 조가은! 희한은 평소 울산 중구를 위하여 남다른 책임감으로 2019 올해 관광도시 울산 중구 홍보에 헌신적인 노력을 해주셨기에 이를 표창합니다. 언제 선물 드린다고요? 내년 2020년 11월 10일 울산광역시 중구청장 박태완. 박수 한번 주시고요. 표창장을 제가 미리 1년 앞서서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잡아주세요! 잡아주세요! 누구 잡아주세요. 일어나 주시고요. 어서 오신 누구시죠?
울산 남구 삼탄동에서 온 지율이 엄마 이수입니다.
네, 박수 한번 주세요. 이렇게 중구에는 양산에서도 오시고 남구에서도 오시고 굉장히 많은 분들이 오시고 계십니다. 이쪽 편 알겠습니다. 9에다가 이거를 잘 놓고요. 그러면 저는 1, 3, 4, 저는 4분에다가 놓을게요. 숨어 있습니다. 이런 그림들이 어떻게 만들어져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한번 주시고요. 문화가 숨쉬는 울산 중구 즐겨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마무리를 하려고 했는데 좀 아쉬운 것 같아요. 그렇죠? 그래서 제가 준비한 것이 있습니다. 1시간 전에 잘라놓았던 로프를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붙어있는 마술입니다, 여러분. 확실히 두 줄입니다. 하지만 제 직업이 뭐라고요? 마술사입니다. 마술은 여러분들에게 늘 반전을 선사해드립니다. 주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마술사 구본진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공연 재밌게 보셨나요? 네, 좋습니다. 한 번 더 수고해주신 구본진 씨께 큰 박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웃어야 돼요, 친구. 네, 감사합니다. 다음 분 바로 오시면 됩니다. 네.
I believe in angels. Something ordinary.